이것도 우리가 그래프에서 그려본 거죠. 이 조건을 만족한대요. 에이비씨 값 구하랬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일단은 뭐부터 판단하는 게 좋아요? 주기가 명확하게 사 파이라고 나왔네요. 그러면 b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b에다가 몇 파이를 하면 이 파이를 한 게 주기고요. 이게 얼마란 얘기예요? 사 파이란 얘기죠. 그래서 b가 얼마란 얘기입니까? 이제는 이분의 일이 된다는 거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습니다. 아, 최소값은 어떻게 구합니까? 평행이동한 거에다가 이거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a였으니까 마이너스 a에다가 플러스 c가 되는 거예요. 그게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얘기고, 어, 뭔가 하나 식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F파이가 오란 얘기죠. 그래서 F파이입니다. 자, b가 이분의 일 된 상태에서 f에 누굴 집어넣을까요? 파이를 집어넣습니다. 파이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파이기 때문에 사인 이분의 일 파이는 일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됩니까? a가 되고요. 플러스 c가 되고 이게 얼마란 얘기예요? 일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바로 이게, 이게 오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거 두 개를 정리하면 됩니다. 정리해보니까 둘이 더하면 이 씨가 사가 되고요. 바로 c가 얼마가 됩니까? 이가 됩니다. c가 이니까 a는 바로 삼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 바로 a가 삼, c는 이, b는 이분의 일인데 이거 다 곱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바로 삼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고요. 바로 주관식입니다. 바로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계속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그림